안녕하세요. 달마루입니다. 오늘은 유방암 전조 증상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암이라는 게 나랑 큰 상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저 역시도 그랬고, 암이라는 거는 그냥 주변 사람들이 걸렸던 병 혹은 걸린 병이라고 생각을 하지, 내가 암에 걸릴 거라는 생각은 솔직히 안 한단 말이죠. 그게 정말 아이러니하기도 한데 지금도 생각해요. 아, 내, 내가 암 환자라고? 내가 지금 암에 걸린 상태지? 이렇게 생각을 자주 한단 말이에요. 이게 계속 뭔가 아프거나 이런 게 아니니까. 물론 거울을 볼 때마다 뭐 씁쓸하긴 하죠. 저는 지금 머리카락이 많이 없는 상태니까. 제가 암을 발견을 했을 때는 저는 림프 전이가 된 유방암 삼 기였어요. 크기도 생각보다 엄청 컸기 때문에 많이 놀랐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왜 암인 걸 몰랐을까에 대한 후회가 컸어요. 그래서 다들 암 전조 증상을 찾아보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혹시 정말 나한테 이런 암이 찾아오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많이 암 전조 증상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물론 개인차가 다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 경우를 말씀을 드리면 저는 몸이 많이 피곤했었어요. 저는 돌 아이를 키우고 있었고, 물론 그 당시에는 이제 잠도 그렇게 충분히 잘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제가 대부분의 육아를 담당했고 아이를 집에서 이제 계속 아침부터 저녁까지 밤까지 키웠기 때문에 저는 제 몸이 당연히 피곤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을 생각해보면 그때 아마 제 몸에 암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감기를 정말 달고 살았어요. 감기가 근데 아무래도 면역력이 떨어지면 걸리는 병이잖아요. 특히 저희 아이가 어린이집에 가기 시작하면서 감기를 이제 계속 달고 다녔거든요. 그런데 이제 또 어린이집에 가서 아기가 감기에 걸리면 저도 무조건 걸리는 거예요. 남편은 저희 아이가 감기가 걸렸다고 해서 옮은 적이 거의 없는데 저는 아이가 감기에 걸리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꼭 같이 걸렸어요. 그런데 사실 이때도 아이랑 나랑 거의 이제 붙어 있으니까 남편은 좀 접촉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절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암으로 인해서 몸에 있는 면역 체계가 많이 무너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시에는 암일 거란 생각은 전혀 못했고 체력이 많이 떨어져서 그렇다고 생각을 해서 운동도 했었고요. 조금 영양제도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했고 이것저것 했었는데도 크게 변하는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본격적으로 암을 인지하기 시작을 했던 건, 유방암 같은 경우는 가슴에 멍울이 잡히거든요. 그래서 모유 수유를 하고 있을 때는 이제 가슴이 부어있기 때문에 인지를 못하는데, 모유 수유가 끝나고 시간이 조금 지났을 때 우측 가슴에 뭔가 만져지는 게 느껴졌어요. 어, 유두 위쪽이었는데 생각보다 좀 딱딱하고 덩어리가 큰 느낌이어서 굉장히 불안해졌거든요. 뭐 얼마나 딱딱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있었는데, 어, 뭔가 그냥 느낌은 어, 이거 뭔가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이 뭔가 딱딱한 게 잡히는데? 뭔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딱 그게 느껴지자마자 굉장히 불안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이상한 건 그 전까지는 제가 특별히 뭔가 만져진다는 느낌은 안 들었거든요. 물론 매일 가슴을 만지진 않았어요. 매일 뭐 촉진하고 뭐 이런 거는 아니었는데 특정 순간, 제가 인지한 순간부터 그게 정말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뭐 암에 그렇게 뭐 완전 유방암이 아닐 수도 있고 뭐 엽상종 혹은 뭐 섬유선종일 수도 있다라는 말이, 말이 있었어요. 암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말들이 꽤 많았고, 그래서 아예 설마 암일까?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특히 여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생리 주기에 따라서 이제 가슴 크기도 바뀌고 몽우리가 또 생겼다가 자연스럽게 없어지기도 한다는 이야기들도 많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정확한 거를 위해서 생리가 좀 지난 다음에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불안한데도 생리가 끝나는 시기까지 기다렸거든요. 일, 이 주 더 기다려서 이제 그것만 기다리고 있었죠. 그거 끝나면 뭔가 없어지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전혀 변화가 없었던 거죠. 딱 그거 하나 희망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좌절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너무 또 심하게 불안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슴에 무언가 있다고 인지를 해서 그래서였을지 모르겠는데 겨드랑이나 약간 가슴 근처 부위에서 찌릿하는 게 느껴졌어요. 좀 비정기적으로 느껴지긴 했는데 가끔씩 기분 나쁘게 찌릿하는 느낌이 들어서 불안했거든요. 그런데 또 검색을 해보면 유방암은 통증이 없다, 통증이 있으면 암이 아니다라는 말이 많아요. 그런데 또, 또 다른 내용으로는 림프 전이가 되었을 때 이런 느낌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다고 얘기를 들어서 또 많이 불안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검진을 가던 병원으로 가서 초음파 검사를 했고, 선생님께서 조직 검사를 해봐야 할 것 같다라고 바로 말씀하셨고, 최대한 빨리 조직 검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 당일 조직 검사를 했고, 최대한 빨리 이제 결과를 받아보게 한 다음에 한 삼 일 후에 이제 암인 것 같다고 이제 진단을 하셔서 큰 대학병원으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직 암이 아닐 수도 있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라고 하면 지금 바로 병원 가서 검사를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전조증상을 검색해보고 있다는 거는 저처럼 찌릿한 통증을 느끼실 수도 있는 거고, 가슴을 만졌을 때 뭔가 느끼, 느껴지는 게 있을 수도 있으실 거예요. 그때 바로 병원에 가서 검사나 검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젊은 분들은 암세포가 아무래도 빨리 진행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병원에 가는 걸 미루지 않는 게 훨씬 좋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제가 가는 대학병원에 유방암 환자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전문병원에 가서 꼭 검사해보시고 암이 만약에 아니라는 판정을 받으면 또 안심하면서 이제 관리하고 지내면 되니까요. 그리고 만약에 결과가 좋지 않다고 해도 그거는 여러분한테만 생긴 일은 아니에요. 지금 저한테도 벌어져 버린 일이고, 저도 판정받기 전, 그러니까 작년 팔월 전까지는 너무나 일상적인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저도 지금 병원 다니고 있지만 정말 많은 유방암 환자분들이 있고, 뭐 나이를 다 떠나서 정말 많고요. 그리고 첫 진단을 받고 되게 슬픈 표정으로 나오는 환자랑 가족분들도 많거든요. 삼십 대인 제 또래 여성분도 계시고 저보다 더 젊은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어떤 잘못 때문에 내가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서 내가 음식을 뭐 제대로 먹지 않아서 뭐 이런 이유가 아니라 그냥 사고처럼 일어나 버린 거니까 왜 나일까 하는 자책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아무래도 사람인지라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내가 이렇게 했으면 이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근데 그런 생각들이 계속 정신을 갉아먹으니까 음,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건강한 분들도 주기적으로 이제 촉진을 하면서 본인 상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정말 아무렇지 않게 건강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또 다음에 제작하는 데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